자, 필수예제 5번입니다. 상자 A에는 흰 공 2개, 검은 공 4개. 상자 B에는 흰 공 3개, 검은 공 2개가 들어있다. 자, 두 상자 A, B 중 자, 임의로 택해서 하나를 택해서 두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낼 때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왔을 때 꺼낸 공 두 개가 상자 A에서 나왔을 확률을 구하시오. 자, 그럼 일단 조건은 둘 중에서 임의를 하나로 골라서 두 개의 공을 꺼냈을 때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와야 돼요. 자, 확률을 구해 보겠습니다. 요게 지금 A 상자를 선택해서 나올 수도 있고 B 상자를 선택해서 나올 수도 있죠. 자, A 상자를 선택할 확률이 2분의 1입니다. 자, A 상자에서 이제 두 개의 공을 꺼내는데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올 확률이죠. 자, 어쨌든 6개의 공 중에서 2개, 6C2가 되고 흰 공 2개 중에 1개, 검은 공 4개 중에 1개를 뽑으면 되죠. 자, B 상자도 선택할 확률이 2분의 1. 자, B 상자도 <clears throat> 5개의 공이 있으니까 5C2죠. 흰 공 3개 중에 1개, 검은 공 2개 중에 1개를 뽑아야 돼요. 자, 이게 지금 요 조건의 확률입니다. 조건의 확률. 요까지. 자, 그러면 자, 얘가 2, 얘가 4. 자, 약분돼서 없어지죠. 자, 6C2는 15잖아요. 15분의 4가 됩니다. 자, 얘가 3, 얘가 2, 약분돼서 없어지죠. 자, 5C2는 10입니다. 10분의 3이죠. 자, 그럼 둘을 더하면 30분의 8, 30분의 9 더해서 30분의 17이 되죠. 자, 이게 전체 그러면 조건은 상자 A를 골랐는데 흰 공 한 개, 검은 공 나와. 요거죠, 요거. 요거 그대로 넣어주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자, 얘가 조건의 확률입니다. 30분의 17. 그럼 이제 분자에 A 상자에서 나왔을 확률, 얘를 집어넣으시면 되죠. 그러니까 30분의 8 그대로 넣겠습니다. 자, 약분 되죠? 자, 안쪽 곱한 게 17, 바깥쪽 곱한 게 8. 따라서 최종적인 확률은 17분의 8이 되겠습니다.